중앙첨단 소재 주주 여러분, 자, 오늘도 또 하락이 나왔네요. 지금 걱정이 되시죠? 위에서 맨 위에서 물려 있는 것처럼 돼가지고 걱정이 많으시죠? 요거 상승할 겁니다. 좀 기다려 주시면 상승할 것 같아요. 갖고 주식은 100%는 없습니다. 그러나 상승할 것으로 지금 한 7, 80%는 상승할 것으로 보이니까 희망을 좀 가지십시오. 자, 저희 010-9789-7237 주시면요. 단톡방, 공짜 단톡방인데요. 매일 수익을 5개씩, 4개씩 보고 있습니다. 어저께도 수익을 봤습니다. 어제 단톡방에서 수익 본 것들 볼까요? 어제 동국산업 수익 보셨고요. 그 다음에 또 TSE, 그 다음 PNT, 천보, JO 다 수익을 보셨습니다. 그냥 당일 하루에 4, 5개씩 수익 보는 공짜방입니다. 여러분 비중 조정 잘 하셔야 되고요. 거기서 수익을 보시고 나서 기다리셔도 됩니다. 자, 중앙첨단 소재 이거 개미 터능 중입니다. 상승합니다. 그냥 저 믿고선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010-9789-7237 주시면요. 자, 중앙첨단 소재. 자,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많으니까 여러분 기다리시면 됩니다. 중앙첨단 소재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문자 주시면은 카톡방 주소 문자 드시면 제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미스터 블루라고 있는데요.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방송 유튜브 한 다음에 그거 한번 보시죠. 자, 먼저 CS 윈드부터 보시겠습니다. 폭등한 거.
안녕하십니까. CS 윈드 주주 여러분. 너무 오래 기다리셨죠? 자, 지금 언제입니까? 한 달은 기다리신 것 같아요. 6, 7, 8, 9, 10. 한 두 달 거의 기다리시네, 두 달. 자, 제가 매집비를 구했습니다. 제가 부동산 중개업도 같이 하고 있고요. 매집비를 구했기 때문에 상승합니다. 이제 turnaround 5선 타고 이제 올라갈 거니까요. 여러분 이제 폭등 랠리 나오니까 기대하세요. 그냥 24%짜리 나올 겁니다. 예, 뭔 얘기죠?
잘 지내셨나요? 저는 부동산을 하고 있습니다.
자, 미스터 블루 영상입니다.
이 번호는 개인 번호입니다.
급등 전날입니다.
저한테 전화가 오시면 저한테 바로 옵니다. 자, 저는 부동산도 부업으로 하고 있고, 자, 미스터 블루 봐드리겠습니다.
급등 전날입니다.
미스터 블루 물리신 분들 많죠. 요거 미스터 블루는 갑자기 오르는 종목입니다. 갑자기 오르는 이거 있잖아요. 털리지 않았습니다. 요거 매집 있으니까 갖고 계시고, 고용 갖고 계신 분 있죠. 고용.
미스터 블루 보실까요? 미스터 블루가 얼마나 올랐나요? 20% 가까이 올랐어요. 20% 가까이. 자, 방송 이후에 올랐습니다. 바로. 자, 여기서 방송했죠, 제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서요. 거의 몇 프로입니까, 이게? 어마무시하죠, 지금. 거의 뭐 한 34% 가까이 올랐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볼까요? CS 윈드. CS 윈드 또 보시죠. 한번 보시죠. 자, CS 윈드. 여기서 샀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올랐어요. 거의 한 10, 16, 17% 정도? 그 정도 올랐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니까 뭐냐면요, 방송하게 되면 다 이렇게 오를 것들을 드려요. 그런데 단톡방 안에서는 하루에 4-5 종목씩을 오를 수 있는 종목들이 갑니다. 하루에. 그냥 내일도 안 가고 4-5 종목. 뭔 얘기인지 아시죠? 자, 어저께 상승해서 받은 종목들이 다 뭐뭐예요? PNT, 그 다음 천보, 제이오, 그 다음 또 뭐 있어요? 동국산업. 요거 수익 보신 겁니다. 어제 단톡방에. 뭔 얘기인지 아시죠? 다 난립니다. 하루에 그냥 일주일이 아니고 하루에 4-5 종목이에요. 상승. 공짜입니다. 와서 수익 보시면서 요거 미련을 버리고 계세요. 요거 잊어먹고 계시라고요. 요걸 자꾸 이거 언제 오르냐 이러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도망갑니다. 그냥 냅둬야 돼요. 가만히 냅둬야 됩니다. 가만히 냅둬야지. 괜히 건들고 신경 쓰면요, 괜히 속만 나고 병 나고 도망가요. 더 떨어져. 그냥 신경 쓰고 우리 카톡방 안에서 수익 보고 계세요. 계시면은 알아서 지가 오릅니다. 남자든 여자든 너무 붙들어 대잖아요. 도망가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이거 이거 내가 신경 쓴다고 이거 있습니까? 어? 내가 신경 쓴다고 있냐고. 내가 신경 써도 떠나갈 건 떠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냅두시라고. 냅두고 우리 카톡방에서 수익을 보세요. 계속. 뭐니 저는 뭐 수익을 하는 게 아니고 취미로 하는 거니까 안 나갑니다. 사람들 리딩하는 분 또 따로 계세요. 뭔 얘기인지 아시죠? 자, 그러니까 저도 하지만 또 리딩 따로 전문으로 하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보셔서, 응? 요거 가만히 있으면 오릅니다. 알아서 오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편안하게 주식을 하셔야 됩니다. 주식을 너무 몰빵을 하고 하면 안 돼. 비중을 잘 하셔야 돼. 비중을 어떻게 하시냐? 50%만 사고 50%는 갖고 계셔야 돼요. 돈을. 그래가지고 물 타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물 타는 걸 반대하는 사람이에요. 물 타는 걸 반대합니다. 저는 물 타지 말고 차라리 손절하세요. 다른 데서 내가 보면 되니까. 근데 손절이 없어요. 거의. 있긴 있는데 손절하면서 우리가 한 8개는 승률이고 2개는 이제 실패 이렇게 보면 됩니다. 8개. 그래서 어저께 5개를 먹었죠. 5개를. 자, 그러니까 010-9789-7237에서 오시면은 단톡방 주소 드리니까 단톡방 주소 달라고 문자 주세요. 단톡방 주소 보내드립니다. 아니면 또 영상 저 한 8개, 9개 정도 보면은 거기 주소가 나온 데가 있어요. 그거 보시고 들어오셔도 되고, 뭐 알아서 단톡방 오시면 여러분들 정보 받아가면서 돈 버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돈 벌 수 있습니다. 혼자 주식을 하게 되면 안 돼요. 왜냐면 이게 한번 맛을 보면 혼자만 하면 은밀히 돈 버는 것처럼 보이죠? 아닙니다. 여러분, 돈을 땄다 땄다 잃었다 땄다 잃었다 땄다 잃었다 땄다 잃었다 땄다 잃었다 그게 되겠습니까? 0이지. 그쵸? 비중도 왕창 들어가면 세력이 다 알아요. 왕창 들어가면 안 됩니다. 비중을 조금 조금씩 사놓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세력들도 그냥 놔줘요. 그렇게 해서 수익을 봐야지. 이걸 몰빵하면요, 따고 잃고 따고 잃고 잃고 19 그리고 따고 따고 이게 꽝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인 거예요. 그래서 뭔 얘기인지 아시죠? 그래서 비중 조절을 잘 실력이 되면 비중을 좀 실어도 돼요. 실력이 안 들었을 때는 비중을 실면 안 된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중앙첨단 소재 오를 겁니다. 좀만 기다려 주시고요. 자, 단톡방 주소 달라 그러면 문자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